국방위에서는 좀 실험적으로 도덕성 검증은 비공개로 하고 나머지 공개로 하겠다는 정책 검증과 능력 검증은 공개로 한번 했으면 좋겠습니다.
국방부 장관이라고 예외를 시켜달라는 자체가 어불성설이고, 안규백 후보가 숨길 것이 얼마나 많길래 도덕성에 하자가 있으면 장관을 안 하면 되는 것이지, 도덕성 검증하지 말자는 자체가 말이 안 된다는 겁니다. 국방부 장관 후보자만 예외로 시켜야 된다는 논리가 어디 있습니까? 도대체 민주당에서 후보가 나오면 하지 말아야 되고 국민의힘에서 나오는 후보는 해야 된다는 그런 말입니까?
네, 제가 여당에 대해서 마치 내로남불처럼 도덕성 검증은 비공개로 하자는 걸 그걸 좀 비난하고 계시는데 검증 안 하는 게 아닙니다. 검증하되 비공개로 하자. 그리고 정책 검증과 능력 검증은 공개로 하자고 법안까지 발의를 했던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도덕성 검증 하지 말자는 거 아닙니다. 하되 비공개로 해서 임명되자마자 국방부 50만 대군을 영의석에 지휘를 해주는 여건을 해줘야 되는 것이 우리 국방위의 임무이면서도 우리 의원들이 해야 될 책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그것은 내로남불이 아니라 제가 5년 동안 여당일 때나 야당일 때나 주장했고 법안까지 발의했다는 것을 확인해 보시고 함부로 그렇게 비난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